사무엘하 9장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1절 말씀입니다. 다윗이 이르되 사울의 집에 아직도 남은 사람이 있느냐? 내가 요나단으로 말미암아 그 사람에게 은총을 베풀리라 하니라.
사울의 집에는 종 한 사람이 있으니 그의 이름은 시바라. 그를 다윗의 앞으로 부르매 왕이 그에게 말하되 네가 시바냐 하니 이르되 당신의 종이니이다 하니라.
왕이 이르되 사울의 집에 아직도 남은 사람이 없느냐? 내가 그 사람에게 하나님의 은총을 베풀고자 하노라 하니, 시바가 왕께 이르되 아뢰되 요나단의 아들 하나가 있는데 다리 저는 자니이다 하니라.
왕이 그에게 말하되 그가 어디 있느냐 하니 시바가 왕께 아뢰되 로드발 암미엘의 아들 미가의 집에 있나이다 하니라.
다윗 왕이 사람을 보내어 로드발 암미엘의 아들 마길의 집에서 그를 데려오니,
사울의 손자 요나단의 아들 므비보셋이 다윗에게 나와 그 앞에 엎드려 절하매 다윗이 이르되 므비보셋이여 하니 그가 이르기를 보소서 당신의 종이니이다.
다윗이 그에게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내가 반드시 네 아버지 요나단으로 말미암아 네게 은총을 베풀리라. 내가 네 할아버지 사울의 모든 밭을 다 네게 도로 주겠고 또 너는 항상 내 상에서 먹을지니라 하니,
그가 절하여 이르되 이 종이 무엇이기에 왕께서 죽은 개 같은 나를 돌보시나이까 하니라.
왕이 사울의 시종 시바를 불러 그에게 이르되 사울과 그의 온 집에 속한 것은 내가 다 내 주인의 아들에게 주었노니,
내 종들은 그를 위하여 땅을 갈고 거두어 내 주인의 아들에게 양식을 대주어 먹게 하라. 그러나 내 주인의 아들 므비보셋은 항상 내 상에서 떡을 먹으리라 하니라. 시바는 아들이 15명이요 종이 20명이라.
시바가 왕께 아뢰되 내 주 왕께서 모든 일을 종에게 명령하신 대로 종이 준행하겠나이다 하니라. 므비보셋은 왕자 중 하나처럼 왕의 상에서 먹으니라.
므비보셋에게 어린 아들 하나가 있으니 이름은 미가더라. 시바의 집에 사는 자마다 므비보셋의 종이 되니라.
다 같이요. 므비보셋이 항상 왕의 상에서 먹음으로 예루살렘에 사니라.
므비보셋이 항상 왕의 상에서 먹음으로 예루살렘에 사니라.
그는 두 발을 다 절더라.
그는 두 발을
아멘. 오늘 새벽에도 은혜의 보좌 앞으로 나오신 성도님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은 다윗의 이야기를 넘어, 다윗의 이야기를 넘어라는 제목으로 9장 말씀을 함께 살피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을 살피기 전에 잠시 우리 본문의 전후의 그 흐름을 잠시 복습해 보려고 하는데요. 다윗이 온 이스라엘의 왕이 된 것이 9장에서 우리가 살폈습니다. 그러면 다윗이 온 이스라엘의 왕이 된 다음에 가장 먼저 한 일은 무엇이었죠?
네, 우리가 6, 7장에서 살폈던 것처럼 다윗이 가장 먼저 한 일은 하나님의 궤를 다윗성인 예루살렘 성으로 옮긴 것이었습니다. 이후에 다윗이 두 번째로 한 일을 8장에서 살폈는데, 그것은 하나님께서 일찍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던 그 가나안 땅이요, 애굽 강에서부터 시작하여서 유브라데 강까지 그 땅을 온전히 차지하였다라는 그런 말씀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다윗은 왕이 된 후에 하나님의 궤를 예루살렘 성으로 옮김으로 인하여서 온 이스라엘의 참 왕은 하나님이심을 다윗이 선포하였고요. 그리고 하나님 나라의 영토를 온전히 회복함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갔다라는 이야기가 지금까지 이야기입니다. 이런 관점에서 보자면요, 오늘 말씀은 다윗이 온 이스라엘의 왕이 된 다음에 다윗이 한 세 번째 이야기 될 텐데, 그 이야기는 하나님의 나라를 바로 세우기 위하여서 다윗은 이 나라를 어떻게 통치하였는가라는 관점에서 오늘 말씀을 우리가 살필 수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의 첫 번째 교훈이자 본문을 한마디로 요약하자면 다윗이 은총을 베풀었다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1절 말씀이죠. 다윗은 요나단으로 말미암아 은총을 베풀겠다고 마음을 먹고 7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반드시 내 아버지 요나단으로 말미암아 내게 은총을 베풀리라. 그런데요, 다윗이 은총을 베풀고자 하는 그 근거나 이유가 무엇이었냐 하면요, 네, 요나단으로 말미암아라는 말씀이 강조되고 있죠. 은총을 베풀겠다라고 말합니다. 다윗이 피난생활 가운데 있어서 요나단이 다윗에게 이렇게 말하지 않았었습니까? 여호와께서 너의 대적들을 지면에서 다 끊어버리신 그때에 너는 내 인자함을 내 집에서 영원히 끊어버리지 말라, 이렇게 말했었습니다. 다윗은 그 요나단의 언약을 생각했던 것입니다. 그리하여 요나단의 집에서 인자함을 끊지 않기로 약속하였고 므비보셋을 찾아서 그에게 은총을 베풀었다는 이야기가 오늘 말씀입니다. 여기 은총을 베풀다, 그리고 요나단이 말했던 인자함을 끊지 말아달라라고 했던 이 모든 은총이나 인자함은요, 히브리어로 같은 단어인데 이게 헤세드입니다. 우리가 많이 살폈던 말씀이죠. 헤세드는 언약에 기초한 그런 사랑을 말합니다. 다윗과 요나단이 서로 언약을 맺었기 때문에 다윗은 그 언약대로 그 은총을, 그 인자함을 베풀었다라는 말씀입니다. 근데 다윗이 므비보셋에게 베풀었던 이 은총과 인자함은요, 요나단의 언약에 기초한 그런 말씀이었습니다. 이 은총은 3절 말씀처럼 다윗의 은총을 넘어서요, 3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의 은총임을 다윗이 강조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다윗이 경험했던 하나님, 그러니까요 10여 년의 그 피난생활 가운데 통하여서 다윗이 깨달았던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냐 하면 헤세드의 하나님, 은혜의 하나님, 은총의 하나님, 인자함의 하나님이었다는 겁니다.
이스라엘은요, 하나님 나라의 모델 국가로서 선포함으로 인해서 하나님 나라의 이 통치 원리의 핵심이 바로 이 은혜로, 은총으로 만들어지는, 세워지는 나라이다라는 것이 오늘 본문의 핵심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다윗의 행동을 통해서요, 우리는 하나님의 헤세드, 또 하나님의 사랑과 은총을 그대로 볼 수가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두 번째 교훈이자 오늘 핵심 메시지는요, 오늘 본문은 다윗의 이야기를 넘어서 하나님의 사랑 이야기, 그리고 하나님의 통치 원리인 은혜 이야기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피난 생활을 통하여서 경험했던 그 하나님의 사랑이 무엇인지 다윗은 세 가지 행동으로 이것을 보여줍니다. 첫 번째는요, 1절인데요. 다윗이 이르되, 이렇게 말씀이 시작합니다. 이 말씀은 다윗이 사울의 집에 남아있는 사람을 먼저 찾았다라는 말씀입니다. 사울의 집에 남은 사람이 다윗에게 먼저 찾아와서 은혜를 구한 것이 아닙니다. 다윗이 먼저 은총을 베푼 이야기입니다. 이 원리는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적용이 되는데요. 우리가 먼저 하나님을 찾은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를 선택하시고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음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됩니다. 이 원리는 사도 요한의 서신에 잘 나타나 있죠. 사도 요한이 이렇게 말했었습니다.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오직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위하여 화목제로 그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이렇게 말했었습니다. 사도 요한의 선포가 무엇이냐면요, 하나님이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다는 겁니다. 두 번째는요, 6절 말씀인데요. 므비보셋을 찾아서 그를 만난 다윗의 첫 반응이 무엇이냐 하면요, 다윗은 므비보셋이여 하며 그의 이름을 불러주었습니다. 성경에서 이름을 부른다라고 하는 것은요, 그 사람과의 전인격적인 만남을 전제로 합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아, 모세야, 사무엘아 하시면서 부르셨던 그것, 또 우리 주님께서 시몬아, 또 삭개오야, 사울아 하면서 이름을 부르셨던 것처럼 다윗도 그를 므비보셋이여 하면서 그와의 전인격적인 만남으로 그의 이름을 불렀던 것입니다. 셋째는 7절 말씀인데요. 므비보셋의 이름을 부르고 난 다음에 다윗이 했던 첫 번째 구체적인 내용의 말씀은요, 두려워하지 말라라는 말이었고요. 두려워하지 말라라는 그 다음의 이야기가 은총을 베푸는 이야기인데요. 사울의 모든 밭을 다 네게 도로 주겠다. 그리고 항상 너는 내 앞에서 떡을 먹어라 하는 그런 말이었습니다. 여기 두려워하지 말라라는 말씀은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첫 번째 메시지임을 우리가 늘 잊지 말아야 됩니다. 죄인된 우리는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설 수가 없고 너무나 두렵고 떨리는 가운데 주님 앞에 나아가게 되는데요. 그때 우리 주님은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우리를 찾아오셔서 하시는 첫 번째 말씀이 늘 두려워하지 말라라는 말씀입니다.
이사야를 통해서 선포하셨던 것처럼 우리 주님은 우리에게 늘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내가 너를 도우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우리 주님 오늘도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두 가지 메시지를 지금 우리가 두 가지 나누었는데요. 첫째는요, 오늘 다윗 이야기는 다윗이 사울의 집에 은총을, 은혜를 베풀었다는 이야기인데요. 두 번째는 이 이야기가 단순히 다윗 이야기만 아니라 다윗 이야기를 넘어서 하나님의 사랑 이야기라는 겁니다. 오늘 본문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주시는 세 번째 교훈은요, 오늘 다윗 이야기는 므비보셋과도 같은 우리가 얼마나 비천한 자인지를 보여주면서 또한 동시에 이 비천한 자에게 우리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이 사랑이, 그 은혜가, 하나님 나라의 은혜가 얼마나 넘치는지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세 가지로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첫째는 4절입니다. 므비보셋이 머물고 있는 곳을 로드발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 이 로드발은 히브리어의 그 문자적인 뜻이 초장이 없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의역을 하자면 무일푼이다라는 그런 뜻인데요. 므비보셋처럼 우리도 초장이 없는 그런 광야와 같이 건조하고 또 무일푼의 메마른 삶을 우리도 그렇게 살고 있었다라는 의미의 말씀입니다. 두 번째는 8절인데요. 므비보셋은 다윗이 베푸는 은총의 말을 듣고 왕께서 죽은 개 같은 나를 돌아보시나이까 하며 감격함으로 나아갔습니다. 가나안 여인이 예수님께 와서 흉악한 귀신 들린 딸을 구제해달라고 요청했을 때 우리 주님께서 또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하지 아니하다. 우리 주님 그렇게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예수님의 말씀처럼 또한 므비보셋의 고백처럼 우리는 죽은 개와 같은 그런 비참한 자였다는 사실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됩니다. 우리가 허물과 죄로 죽은 우리의 비참함은 이루 다 말할 수가 없었습니다. 지금도 이 땅에서 벌어지고 있는 모든 고통과 그 아픔들은 개 같은 우리의 인간의 삶이 얼마나 비참한지를 우리에게 잘 말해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그 죽은 개와 같은 우리네 삶에 복된 소식의 말씀이 퍼졌는데요. 그것은 허물과 죄로 죽었던 우리를 우리 주님께서 살리셨다는 복음의 말씀입니다. 이로 인하여서 11절 말씀처럼 므비보셋은 왕자 중 하나처럼 다윗 왕의 상에서 먹게 되었고, 또 가나안의 여인과 같은 우리도 주님의 상에서 베풀어 주시는 그 은혜를 입게 되었습니다. 우리 주님 말씀하셨습니다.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지금도 울려 퍼지는 주님의 말씀을 우리가 듣기를 소망하는데요. 그것은 우리 주님께서 찾아오실 때 우리가 문을 열기만 하면 우리 주님은 우리와 함께 잔치상을 오늘도 벌릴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이로 인하여서 13절 말씀처럼 므비보셋과 같이 우리는 두 발을 다 절기 때문에 예루살렘에 결코 살 수 없는 자들인데, 자격 없는 자들인데, 우리의 주님께서는 두 발을 절어서 살지 못하는 우리들을 예루살렘의 주님 안에서 살도록 허락하셨다는 겁니다. 다윗 왕과 함께 예루살렘에서 우리 주님이시고 또 참왕이신 예수님과 함께 살게 되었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것도 어떻게 살게 되었냐면요, 주님과 함께 한 상에 둘러앉아서 주님과 함께 먹고 마시게 되었다는 말씀이니까 이것이 얼마나 감격스러운 은혜의 말씀인지 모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렇게 오늘 말씀은요, 다윗 이야기를 넘어서 하나님의 사랑 이야기고요, 또 두 다리를 저는 므비보셋의 이야기를 넘어서 연약하고 부족한 우리들의 이야기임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됩니다. 오늘 교훈의 말씀을 잘 보여주는 이야기가 신약 성경에도 또 하나 있는데요, 그것이 날 때부터 맹인된 사람을 주님께서 고쳐주신 예수님의 이야기입니다. 제자들이 물었습니다. 이 사람이 맹인으로 태어난 것이 자기 죄 때문입니까? 아니면 부모 죄 때문입니까? 이 예수님께서는 이 사람이 그 부모의 죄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그에게 나타내시고자 하기 위함이다 라고 대답해 주셨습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그를 맹인으로 태어나게 하셨다라는 그런 말씀이 아닙니다. 하나님께 영광이 되도록 그의 맹인됨도 하나님께서 얼마든지 사용하신다는 말씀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영광을 받으시기 위해서 그를 맹인으로 만들거나 우리의 몸을 병들게 하거나 우리의 성격을 못되게 만들었다는 그런 말씀이 결코 아닙니다. 그의 맹인됨을 통하여서도 우리의 병든 몸을 통하여서도 또 우리의 못된 성격이나 연약함을 통하여서도 우리 하나님은 얼마든지 영광을 받으실 수 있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고백하지 않습니까? 약할 때 강함 되시는 주님, 주님은 나의 모든 것 되십니다. 쓰러진 나를 세우고 나의 빈잔을 채우시는 주님, 주님은 나의 모든 것 되십니다. 이렇게 나지막하게 주님 앞에 고백하고 난 다음에 우리가 어떻게 주님 앞에 나아갑니까? 소리 높여 주님을 찬양하지 않습니까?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예수 그 존귀한 이름, 이렇게 주님 앞에 찬양함으로 나아가며 우리가 날마다 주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두 다리를 저는 므비보셋에게도 또 날 때부터 맹인된 사람에게도 그리고 병들고 연약한 우리에게도 은총을 베푸시는 은혜의 하나님, 또 사랑의 하나님, 헤세드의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그 하나님은 아이를 낳은 어미의 심정 그 이상으로 오늘도 우리를 찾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그 부르심에 오늘도 우리가 연약하고 또 초라한 이 모습 이라 할지라도 주님 앞에 나아가기만 하면 므비보셋이여 하면서 그의 이름을 불러주셨던 것처럼 우리 주님도 우리의 이름을 오늘도 불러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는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우리를 위로하시며 격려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의 있는 모습 그대로 주님 앞에 나아갈 때 은혜가 풍성하신 그 하나님이 은혜를 부어주시는 하나님이시니 오늘도 우리가 그 은혜를 우리에게 가장 연약한 자 한 사람에게 주님의 그 은혜를 나누어 주며 사는 복된 삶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